보내드린 파일을 따로 만들지 않고 모두 펼쳐서 USB에 파일들만 담으신 후 장비 USB 포트에 연결해 줍니다. 연결하면 이렇게 패스워드를 입력하라고 창이 뜨는데 이 상태에서 1234 패스워드를 입력해 줍니다. 입력하신 후 2번 Add All Image를 선택해 줍니다. 확인을 눌러줍니다. 이미지 복사가 끝났으면 뒤로 가기를 하신 후 USB를 제거해 줍니다. 이 상태에서 장비의 메뉴 이미지를 선택해서 넣은 파일을 찾아서 선택을 해줍니다. 승인, 확인. 이러면 이미지가 선택되었습니다. 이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
예, 이사님.